자, 백사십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어떤 용액의 수소이온 농도를 얘라고 할 때 이 용액의 산성도를 나타내는 피에이치는 얘로 정의가 된다고 해요. 자, 문제에서 사탕 한 개를 먹은 직후 타액의 피에이치는 육 점 육이었다고 합니다. 근데 십 분 후 채취한 타액의 수소이온 농도가 처음 채취한 타액의 오십 배였다면 이때의 피에이치는 몇이냐 라는 거예요. 자, 결국 피에이치가 육 점 육일 때 마이너스 로그 H 플러스 이렇게 나타내겠습니다. 돼요? 근데 십 분 후 채취한 타액의 수소이온 농도가 요 놈의 오십 배래요. 요렇게. 그때 피에이치가 알고 싶다는 얘기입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 얘를 좀 변형을 해야겠죠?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오십 플러스 로그 얘가 될 거고요. 근데 문제에 로그 이의 수치만 나와 있어요. 그럼 로그 오십을 좀 바꿔야겠네. 그래서 마이너스 로그 오십을 이분의 백이라고 바꾸겠습니다. 요렇게. 그러고 나면 마이너스 로그 백은 이죠. 거기서 로그 이를 빼는 겁니다. 돼요. 그리고 얘는 여기서 나타낼 수 있죠. 양변 마이너스로 나눠서 마이너스 육 점 육으로 요렇게. 그러면 이에서 로그 이를 빼면 영 점 삼을 빼면 일 점 칠이 되고 얘에서 육 점 육이 되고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점 구가 되겠죠? 그럼 플러스가 돼서 사 점 구가 나와주겠네. 요렇게. 됐습니까? 그래서 답이 오 번이죠.